여러분, 네, Kman입니다. 잘 지내시죠? 자, 지금 실내에서 잠깐 촬영하고 있는데 뜬금없이 기아 포르테라는 차를 보고 있습니다. 2023년식이고 금액은 23,000불부터 시작해요. 대략 2,300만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여기에 tax가 더 추가적으로 붙고 그러면 한 2,500만 원, 한 2,600만 원 정도 되겠네요. 근데 갑자기 왜 포르테냐? 근데 포르테가 뭔지 여러분 아시죠? 네, K3입니다. K5는 옛날에 옵티마에서 K5로 이름을 바꿨는데 K3는 그냥 포르테예요. 어떻게 보면 기아에서 현재 이 캐나다, 그러니까 기아 캐나다에서 entry level이라고 볼 수 있죠. 예전에는 리오라는 모델도 있었는데 지금 있나? 전체 다 라인업인데 보시면 리오 있다. 리오 있네요. 근데 현재 24년식부터는 안 나옵니다. 2024년에 가장 entry level은 포르테다, K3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갑자기 이걸 왜 보고 있냐? 제가 여차저차해서 지금 그 기아 포르테 렌트카를 타요. 다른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릴 예정인데, 이왕 렌터카 타는 거 뭐해? 한번 봐야죠. 한국 차잖아 또. 제가 이 포르테를 타겠다 한 것도 아니에요. 그냥 알아서 이걸로 빌려줬어요. 그쪽에서. 네, 그쪽이라 하면 하여튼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엔진은 어떤 게 달렸나, 어떤 옵션들이 있나, 이런 걸 보려고 들어왔는데, 일단 제가 받은 차는 좀 기본형 차 같아요. 2023년식 모델이고요. 그래서 보니까 여기 캐나다에도 오는 포르테는 일단 대부분의 라인업, 이 GT 프리미엄 아니고 GT 리미티드 요것만 빼고 나머지는 다 2.0 자연흡기 엔진입니다. 엔진이 2.0에 147마력이네요. 이게 한국 마력으로 치면 한 150마력 정도 될 거예요. 요 엔진이 들어있고, 요 GT 리미티드 요 모델만 1.6 터보 엔진이 들어갑니다. 200마력짜리요. 네, 그렇다는 거. 제가 그래서 한국은 어떤 게 있나 한번 봤어요. 제가 간만에 또 기아의 한국 사이트를 들어가서 잘 검색이 안 될 수도 있는데, 아무튼 가장 낮은 트림이 한 1825만원 정도 되네요. 확실히 차값이 한국이 좋습니다. 물론 옵션 차이가 있지 않냐, 좀 이따 제가 차를 보여드릴 텐데, 진짜 한국이 요즘은 차값이 북미보다는 싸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은 이런 느낌이 딱 오죠. 네. 기아차는 디스카운트 많이 해주지 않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 계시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돈 더 안 내면 다행이에요. 한국은 보니까 프레스티지 트림이 2200만 원이 채 안 되는 금액으로 들어가 있네요. 통풍 시트도 있어요. 이런 거 없어요. 좀 이따 보여드릴 텐데. 그리고 버튼 시동 스마트키 시스템 이런 거 저 차에는 없습니다.
아무리 그냥 뭐 내 차 아니고 렌터카라고 하지만 괜히 부럽네. 네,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간만에 K3 한번 보면 좋겠다. 여기선 포르테입니다. 아신 분 아시겠지만 제 인생 첫 차가 또 기아 세피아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그 세피아에서 내려오는 라인업이잖아요. 특히 미국 캐나다 오셔서 포르테 렌터카 이용하실 분들은 제가 타고 있는 저 포르테 저 옵션 거의 그대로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렌터카 빌린 회사는 엔터프라이즈라는 곳이고, 엔터프라이즈면 이 북미에서는 상당히 큰 프랜차이즈 렌터카 회사예요. 뭐 허츠나 뭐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뭐 또 뭐가 있냐. 하여튼 되게 자주 보이는 렌터카 회사입니다. 자, 그러면 차를 한번 직접 보러 가볼게요. 야, 한국이 차값이 싸. 네. 테슬라도 한국이 따지고 보면 좀 더 싼 거 아시죠? 네, 아무튼 보조금 이런 거 합쳐도 싸고 보조금 없어도 싸고. 장갑을 끼겠습니다. 일단 키는, 네. 아, 나 너무 좋아 이거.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평범하죠? 단지 요즘 이렇게 찾아보기 힘든, 네, 키가 달려 있다는 거. 이렇게 생겼어요. 프로젝터 타입 헤드라이트하고 뭐 LED 들어오는 daytime running light 들어오고요. 뒷모습도 일단 LED 라이트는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뭐 turn signal 이런 것들이 일반 bulb죠. 근데 이거 안 눌러도 열리나? 네, 없습니다. 이건 무조건 열어야 돼요. 자, 들어가 보면 아우, 아저씨들 향수 냄새가 그냥 배있네. 천 시트고 시트 매뉴얼로 조정하게 돼 있고, 엔진룸. 어우, 되게, 어우, 진짜 더럽다. 트렁크 얘는 이거 뭐야, 트렁크 스위치가 없어요. 밖에 여기 트렁크 스위치가 없어. 그래서 리모컨으로 열거나 실내에서 열거나 해야 돼요. 뭐 이렇게 돼 있어요. 두 개나 들어있네. 타이어 수리 키트 이렇게 있고, 뭐 수납 공간. 사실 지금 제 그 엘란트라 N, 아반떼 N이죠. 그게 여기 물이 차가지고 네, 이 차를 렌트하게 된 거죠. 뭐 그래도 여기 손잡이 달아놓은 건 그래도 주유구도 한번 보자. 주유구는 뭐 일반 휘발유 뭐 아무것도 없죠. 주의사항 뭐 하여튼 뭐 매뉴얼 북 봐라 뭐 이런 거. 그거 보고 뭐 넣을지 결정해라. 고급 휘발유 넣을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럼 실내 한번 타보고, 복잡해서 좀 이해해 주세요. 왜냐면 요거는 그냥 임시로 달아놓은 거예요. 일단 렌트카니까 장착하는 건 그렇고 그래도 있으면 좋으니까. 야, 키 꼽는 거 진짜 얼마만이야. 오른쪽으로 키 꼽는 거. 아, 이렇게 돼 있습니다. 꽂이 넣으면 네, rear view 카메라는 있어요. 여기에. 이 차는 4만 킬로 좀 넘게 탄 차네요. 가운데 약간의 뭐 한 2, 3인치 정도 되는, 4인치 정도 되나? 네, 약간, 네, 그 정도 되는 디지털 계기판이 있고, 나머지는 양쪽에 아날로그 계기판 들어가 있고, 시인성 되게 좋다. 되게 밝고 좋아요. 그리고 메뉴 구성은 한번 볼까요? All 메뉴. 요게 메뉴 구성 전부예요. 보면 없죠? 내비게이션도 없고, 근데 뭐 블루투스 연결해 가지고 할 수 있으니까 애플 카플레이하고 안드로이드 오토는 다 들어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블루투스로 핸드폰 연결해서 이용하면 되고, 뭔가 여기에 CD 플레이어 하나 있을 것만 같은 옛날 그 아날로그 방식의 공조 컨트롤. 사실 이 공조 컨트롤이 저는 사용하기엔 훨씬 더 편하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이 안에 더 디테일한 면이 없을 수는 있지만 그냥 직관적으로 바로바로 따다닥 할 수 있으니까. 그쵸? 네, 근데 물론 뭐 이런 뭐 어느 부분에서 에어컨 나오고 히터 나오고 이런 뭐 이렇게 미세하게 조정할 때는 그래도 좀 디지털로 하는 게 편할 수는 있어요. 사람마다 다르지만 하여튼 뭐 그렇다는 거. 그리고 기아 노브, 네, 평범합니다. 기아 노브는 뭐 가죽으로 돼 있네. 그리고 열선 시트 앞자리, 스티어링 열선도 들어가 있고, 드라이브 모드 선택할 수 있는데 노멀, 스포트, 스마트 뭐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여기에 무선 충전 패드 들어가 있고, 이거는 저거요, sanitizer 타올인데 닦으라고 준 건가? USB 그리고 뭐 12V power outlet 뭐 이런 것들 들어가 있고, 글러브 박스는 매뉴얼 북 이렇게 다 넣어놨네. 실내 공간은 뭔가 엘란트라가 좀 더 넓은 듯한 느낌도 있어요. 똑같은 섀시일 것 같은데 아닌가? 어제 운전하다 보니까 뭐 차선 유지 기능도 있고, 기본 옵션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보니까. 네. 그리고 블라인드 스팟 들어가 있고, 뭐 그래요. 이게 렌트카라는 거죠. 그리고 기본형 차고 캐나다에서는 대략 한 2,300, 400만 원 정도 하는, 세금까지 다 하면 한 2,500, 600만 원 정도 하는 그 정도의 차인데, 뭐 그래도 좀 뭔가 있을 건 다 있어요. 여기에 좀 부족한 부분은 그냥 직접 보는 내비게이션인데, 캐나다에도 뭐 물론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는 경우도 있지만 최근에 그 웨이즈라는, 몇 년 전부터 제가 여러분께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그 웨이즈라는 앱을 사용하면서 교통 단속 관련된 내용도 실시간으로 알 수 있고 거기에 내비게이션 기능까지 있으니까 그거를 많이 틀어놓고 다니더라고요, 운전자들이. 요거는 약간 마츠다스러운 느낌이냐 왜? 근데 이런 노브 돌리고 이런 건 되게 느낌 좋다. 이거 되게 고급스러운데요? 사실 마츠다는 제가 모양만 봤지 타보거나 만져보질 않아서 약간 메르세데스 벤츠보다도 오히려 이 느낌이 더 좋은 것 같기도 해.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요건 아주 평범하고, 그리고 뒷자리 armrest에 cup holder 있는데 이건 그냥 고정대는 없네요. 키가 큰 컵 꽂으면 써질 수 있어요. 이 정도. 뭐 그냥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의자 높낮이 조절이 되는데 어제 이거 와이프가 운전해가지고 의자가 엄청나게 지금 올라와 있어. 의자 많이 높이지 말고 시트 포지션 하라 그랬는데, 그래도 이 의자가 낮으면 앞에 시야가 답답한지 좀 높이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그 시야 문제만 괜찮다고 생각을 하면 의자는 낮추는 게 좋아요. 무게중심이 내려가는 게 좋고, 물론 선행돼야 될 게 시야이기 때문에 시야가 확보가 되지 않으면 무조건 낮추면 안 되겠지만, 어느 정도 내 시야에 자신이 있고 잘 보인다 하면 최대한 낮은 위치까지 의자를 낮춰서 운전하는 게 여러모로 좋습니다. 스티어링 세팅할 때도 일반 세단 같은 경우는 더 좋은 경우가 많고요. 물론 SUV는 그렇지 않아요. SUV는 약간 스티어링이 이렇게 올라가 있는 경우가 있어서 의자를 살짝 올려서 이렇게 잡고 하면 더 편한 경우가 있는데, 세단은 지금도 보면 의자를 제일 낮춘 상황에서 이렇게 하면 아주 좀 뭔가 각도가 조금 편안스러운 이런 느낌이 있죠. 그러니까 혹시 미국이나 캐나다나 뭐 멕시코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쪽 북미 쪽에 아무튼 여행 오시거나 여기 와서 렌트 하실 분들은 요 정도의 사이즈만 렌트를 해도 아주 문제없고 편안하게 다닐 수 있고 트렁크도 넓고 하니까 적어도 4인 가족 정도는 그냥 문제없이 다닐 수 있다라는 전 생각이 들고, 그리고 만약에 겨울에 렌트를 하면은 윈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지 꼭 캐나다에서는 확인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안 돼 있다면 윈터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는 거를 예약하시는 게 훨씬 좋아요. 이 밴쿠버 같은 경우는 겨울에 눈이 많이 안 온다고 하더라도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날이 추워지면 좀 아무래도 윈터 타이어가 저온에서 열을 발휘하는 그 기능이 좋기 때문에 윈터 타이어 있는 차를 고르시는 게 좋고, 아무리 렌터카지만 이렇게 막 차가 질 떨어져 보이지 않아요. 대시보드 이런 거 봐도 뭔가 이렇게 stitching 같은 것도 있고 이런 게 다 소프트 터치란 말이지. 물론 이런 플라스틱은 만져보지 않으면 좀 괜찮을 것 같지만 만져보면 바로 좀 질 떨어진 느낌은 나지만 뭐 이 정도면 뭐 훌륭하지. 예전에 렌터카 하면 뭔가 세상에서 가장 허접하고 막 간신히 굴러가고 뭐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최근에 렌터카는 하기사 최근엔 차가 엔트리 레벨 차도 이렇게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렌터카에서 굳이 그 차를 사서 다운그레이드 하지 않는 한 괜찮겠네요. 키 꼽아놓고 시동 꺼놓으니까 배터리 달 수 있다는 워닝도 뜨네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roof liner, pillar cover 이런 것들, 소위 말하는 우쭈바리 이런 게 좀 검정색이었으면 더 나을 뻔했는데 이건 뭐 개취니까. 그리고 보면 운전석만 원터치로 구성이 되어 있고 나머지는 롱 터치. 자, 그래요. 여러분한테 그냥 쓸데없는 것 같지만 그래도 알아두면 기억의 공간 속 저 어딘가에 넣어두면 나중에 북미 땅에서 렌터카를 할 때 이런 것도 있었지라는 생각 한번 딱 꺼내보실 수 있게 제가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본 거고, 우연찮게 또 렌터카를 한국차를 받아서 또 이 외국 살면 한국차 뭐 좋든 안 좋든 일단 한 번쯤은 기아 현대 하잖아요. 그런 것 때문이라도 한번 찍어봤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라이브를 자꾸 하려고 그러는데 뭐가 안 돼 이렇게. 그래서 조금만 시간 더 주세요. 여러분 차 사실 거 있으면 미리 좀 물어봐 주셔도 좋아요. 그리고 라이브에서 자동차 최신 뉴스 이런 것도 말씀을 드릴 예정이거든요. 북미에 제한된 뉴스일 수도 있고 뭐 글로벌한 뉴스가 될 수도 있고 뭐 이럴 수 있어요. 아마 한국에 국한된 뉴스는 별로 없을 거긴 한데 생각보다 이 북미 쪽에 나와서 사시는 분들이 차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또 차가 생필품에 가깝기 때문에, 아니 생필품이라고 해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차를 구매하신 분들이 있으면 꼭 제 채널을 보지 않으신 분들도 구매할 때 도움받으실 어떤 그런 상식적이나 지식적인 부분이 필요하다 그러면 제 채널 이용해 보셔라. 네, 그렇게 한번 해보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근데 렌터카가 좋다. 이 영상을 마치면서 요즘은 그런 생각을 해봐요. 제가 요즘은 자동차 미니멀리즘으로 좀 빠졌거든요. 물론 이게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벌써 마음 한구석에서는 스물스물 올라와요. 빨리 가서 다시 911을 구입해야 되나 뭐 이런 마음이 없잖아요. 솔직히 있긴 한데 아직까지 잘 참고 있어요. 자동차 미니멀리즘으로 지금 살고 있어서 그냥 필요한 차 위주 아니면 조금 더 생활에 유용한 차 이런 걸 하고 있는데, 그런 기준으로 이 차를 볼 때는 아, 이것만 사도 충분하겠다.
나름대로 안전장치가 다 있어요. Emergency braking, 그리고 차선 유지장치라든가 무릎 보호하는 에어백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기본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이 캐나다에선 거의 엔트리 레벨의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예전에 시빅, 코롤라 이런 게 예전 가격이 아니에요. 거의 뭐 진짜 한국 돈으로 몇백만 원 이상씩 다 올라서 최근에는 한국 돈으로 2천만 원 이하의 차를 찾기가 거의 어렵고, 이 차의 가격 수준이 높은 건 아니고 아주 저렴한 편이고, 저렴한 편인데 예전에 저렴한 차와 비교하면 상당히 많은 옵션과 많은 안전장치 이런 것들이 들어가서 괜찮겠다. 자동차에 그렇게 돈 투자 안 하고 minimalize로 하시는 분들, 뭔가 차에 돈을 많이 들이기 싫으신 분들은 요 차만 사도 되게 괜찮겠다. 최근 이쪽에 보면 뭐 마츠다 3 그게 인기가 많죠. 그리고 인기가 많아도 뭐 시빅하고 코롤라는 못 쫓아오죠. 하여튼 시빅, 코롤라, 마츠다 3 뭐 이런 것들이 대세를 이루고, 거기에 좀 더 추가하면 스바루 이런 것들, 약간은 뭐 그 일본차 브랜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런 차를 많이 선택을 하는데, 뭐 한국차 이 K3 포르테죠. 이것도 상당히 좋아요. 오히려 공간적이나 이렇게 사용 측면으로 보면 되게 편리한 것 같고, 그리고 또 한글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글, 여기 와서 살아도 영어 힘드신 분들 많거든요. 근데 이 차는 한글로도 다 이렇게 메뉴를 할 수가 있잖아요. 보통 이게 없다고요, 여기에 있는 차들은. 근데 한국어가 딱 있다는 거지. 한국어 딱. 자, 이거 얼마나 좋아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차에 돈 많이 쓰기 싫으신 분들, 이 차 정도만 해도 충분히 필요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으니까 뭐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알아본 저의 렌터카 포르테, 한국에선 K3 한번 보는 시간을 가져봤고, 렌터카 회사나 지점마다 다르지만 지금 요 정도 차만 해도 가장 저렴한 렌트 비용으로 렌트할 수 있는 차거든요. 렌트하실 분들도 요 차면 충분할 것 같고, 나는 차는 그냥 굴러만 가면 돼, 그냥 기본적인 기능만 있으면 돼 하는 분들한테 충분히 어필할 만한 차라는 생각을 합니다. 간만에 차 리뷰 아닌 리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봤고, 오늘도 영상 잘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이야, 아유, 좋네.